생각보다 겨울이 좀 빨리 온 것 같죠? <laughs> 갑자기 너무 추워지고 그러면서 이제 피부 빨개지고 건조해지고 뒤집히는 경우 많으실 텐데, 굳이 그런 거 아니어도 어, 날 추워지는데 뭔가 좀 바뀌는 거 없나 하면서 여기 들어오셨을 모든 분들께 요것만 봐도 겨울에 필요한 관리들은 다 끝낼 수 있다 하는 영상이고, 필수적인 것들 앞에 좀 말씀드리고 취향이나 필요에 따라서 또 추가로 쓸 수 있는 것들도 때려 박았거든요. 필수로 꼭 챙겨주셔야 될 거는, 이제는 말하면 입 아프지만 계절이 바뀌면 그에 따라 이제 스킨케어가 바뀌어줘야 트러블 없이 또 잘 날 수 있습니다. 건조해지는 계절에 따라서 대부분의 분들이 쓰셔야 될 거는 제일 보습감 높은 라인으로 추천하는 삼 번 세트. 고보습 라인이라고 하는 제품들 중에는 그나마 좀 끈적임이나 너무 유분감 과하지 않게 쓸 수 있는 것들로 이제 고른 거라서 장벽 관리, 진정 이런 거 하시면서 쓰실 수 있을 거고, 촬영은 십일월 초에 하고 있는데 십일월 중순부터는 요걸로 넘어가려고 대기하고 있습니다. 지성분들은 겨울에도 개기름 좀 덜 올라오는데 약간 요 정도 감도로만 유지되기 때문에 삼 번 세트보다는 살짝 가벼운 이 번 세트 쓰시면 되죠. 수분 위주로 돼 있는 거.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다 바꾸는 게 제일 좋아요. 그게 좀 난 부담된다 혹은 가을에 쓰던 게 조금 많이 남아있다라고 하시면은 적어도 크림이라도 꼭 바꿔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선크림. 겨울에도 당연히 발라야 돼요. 지금 이제 눈이 오진 않는데 눈에서 이렇게 반사되는 햇빛들도 있어서 꼭 발라주셔야 됩니다. 조금 더 촉촉한 선크림으로 갈아타주시는 게 좋고, 제가 겨울에 많이 쓰는 거는 로벡틴 아쿠아 수딩 선크림이라고 촉촉한데 좀 순한 스타일, 백탁 살짝 있는 이제 무기자차 선크림인데 뉴이크보다는 조금 더 이제 수분감 있게 발리는 그런 스타일이고요. 백탁 없는 거 선호하시는 분들은 에스네이처 거 요게 촉촉한데 너무 유분감 과하진 않고 좋은 것 같아요. 핸드크림 추천해달라는 분들이 많은데 아무거나 쓰겠다라고 하시면은 아트릭스 거 핸드크림이라고 써있는데 그거 말고 Strong Protection 크림이라고 있습니다. 살짝 이제 유분감 같은 게 좀 남는데 사용감도 괜찮은 거 조금 그래도 추천 따로 드리면, 가성비는 W.DRESSROOM 퍼퓸 핸드크림, 향 그래도 괜찮은 핸드크림 중에는 제일 좀 저렴하게 쓸만한데 아트릭스나 유명한 카밀 이런 거보다도 끈적임이나 이런 게 훨씬 덜합니다. 살짝 시트러스한 향에 좀 풀향 이런 게 많이 나요. 몇천 원 더 쓸 수 있다 하면은 작년부터 좀 많이 추천드리는 거는 타입넘버. 가격도 세일하면 만 원 언더로 살 수 있는데 디자인도 그렇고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. cedarwood 향인데 감도 있는 거 좋아하시면 추천드리고, 사실 핸드크림은 고가로 가면 바이레도, 딥티크도 있을 거고 이소베, 조금 더 저가로 내려가면 템버린즈나 헉슬리 이런 것들도 있는데 취향이라고 생각해서 그 정도 넘어가면 가성비 있게 쓰고 싶다라면 요거 두 개 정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또 많이들 고민하시는 게 립밤일 것 같아요. 제가 자주 쓰는 거는 토리든 고보습이고 바 형태보다 위생적이라고 생각해서 저는 이렇게 튜브로 된 거 더 좋아하긴 하거든요. 이게 사람들 짜주기도 좋고, 진짜 많이 건조하신 분들은 블리스텍스 동그란 거 있잖아요. 파란색 바르고 자면은 다음날 아침에 괜찮아져 있긴 합니다. 바이오더마나 뭐 유리아주 조금 저가로 내려간다 그러면 뭐 카멕스도 있고, 좀 개인적으로 니베아는 그렇게 사용감적으로 추천드리진 않고 요 정도 이제 쓰면 크게 무난하게 쓸 수 있다는 생각이고, 발색 립밤 중에는 오브제 거 제일 무난한 것 같아요. 촉촉한데 발색도 괜찮아가지고 컬러가 두 개가 있더라고요. 내추럴 레드랑 웜 오렌지. 웬만한 분들은 그냥 내추럴 레드 하시면 되고, 꼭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발색 립밤 쓰시는 분들도 그냥 일반 보습 립밤을 하나 정도는 들고 다니시는 게 좋아요. 왜냐면 요거 발색 립밤 건조할 때마다 계속 바르면은 입술 시뻘개집니다. 너무 빨개져요. 제가 이거를 찍으면서 여자친구랑 얘기를 이것저것 했는데 남자애들 주변에 좀 뭘 했으면 좋겠냐. 다리랑 팔에 각질이 엄청 많이 떨어진대요. 아, 바디로션 얘기해야 되겠다. 한 달 전쯤에 나온 요거 에이킨 바디로션 요게 남자분들 바디로션 하면은 막 끈적이고 답답하게 느껴지고 그런 게 있잖아요. 근데 얘는 상대적으로 좀 가볍게 만든 거여가지고 바디로션 처음 써보시는 분들도 좀 부담 없이 쓰실 수 있고, 제가 다른 데는 여러분들이 안 바르시더라도 여기 밑으로, 다리 무릎 밑으로는 꼭 발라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검은 옷을 겨울에 많이 입는데 양말에 하얗게 묻어나면 진짜 답 없어요. 많이 건조하신 분들한테는 가벼울 수 있거든요. 그런 분들은 그냥 일리윤 거 쓰세요. 이거 고보습 라인 이런 거 묵직하긴 합니다. 상대적으로 제가 오늘도 좀 비교해서 바르고 나왔는데, 저는 겨울에 몸에는 바디 미스트, 팔다리는 요거 바디로션 바르고 그런 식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. 이거는 화장품은 아닌데요. 필수로 올해는 꼭 얘기하고 싶은 게 가습기입니다. 지금 이제 슬슬 딱 자고 일어나면 목 약간 간질간질 하신 분들 있을 거예요. 목이 건조해진다는 거는 피부도 그만큼 건조해진다는 거라 트러블도 더 쉽게 생기고 입도 건조해지니까 입냄새도 많이 나고 이 모든 것들이 이제 악순환입니다. 가습기를 틀면 제일 좋고, 안 된다면은 이제 자기 전에 수건이라도 <laughs> 걸어놓고 주무시고, 책상에 이렇게 놓고 쓸 수 있는 실내용 가습기 조그만 거 그거를 하나 장만을 했거든요. 그것도 너무 좋더라고요. 이게 적극적으로 써보시는 거 한번 추천드리겠습니다. 필요에 따라 쓰면 좋다라고 하는 것들, 일단 첫 번째는 세안제 제로이드 포밍 클렌저. 거품으로 바로 나오는 클렌징 폼이 제일 세정력은 약하지만 제일 피부 자극은 좀 덜한 버전의 클렌저거든요. 겨울에 건조하고 막 따갑고 해가지고 아침에 폼 클렌징 쓰기 좀 걱정되는데 물 세안만 하기는 좀 애매하다. 포밍 클렌저 하나 쓰시면 좋습니다. 이게 가격대가 비싸긴 한데 얘가 용량이 좀 큽니다. 클렌징 밀크를 많이 쓰시더라고요. 겨울에 아무래도 좀 얘가 촉촉하게 선크림 지워주는 클렌저다 보니까 피부과 이런 데서 많이 쓰다 보니까 저자극 클렌저로 유명해진 것 같아요. 기름이 많이 나오시는 분들은 이 클렌징 밀크만 가지고는 세정력이 좀 부족할 수 있어요. 피부 건조하신 분들 가을 겨울 좀 쓰시는 걸 추천드리는데, 최근에 써보고 괜찮았던 거는 에스네이처. 기본적으로 순하고 부드럽고 클렌징 밀크 특유의 냄새 같은 것도 좀 덜해가지고 요거 추천드리고, 전에 추천드렸던 라운드랩 것도 여전히 괜찮습니다. 커버로션이나 톤로션 같은 것들도 요걸로는 지워집니다. 손에 물 묻히지 말고 마른 손, 마른 얼굴에 밀크 짜서 얼굴에 돌려주고 물 살짝 묻혀서 유화 조금씩 걷어내준 다음에 마지막에 헹구시면 됩니다. 클렌징 밀크를 잘 헹궈준다는 전제하에 이 차 세안이죠. 폼 클렌징 굳이 안 해주셔도 괜찮습니다. 겨울에는 각질이 많이 생겨요. 입 주변에 하얗게 뜨는 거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을 겨울에 좀 간편하게 쓸만한 거 추천한다라고 하면은 뭐 독도 필링 젤 제일 괜찮습니다. 주 일 회 정도 쓰면 되고, 세안을 먼저 하고 물기를 닦아요, 수건으로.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얼굴에 짜서 가볍게 돌려주면은 이 안에 제형이 밀리면서 각질을 같이 제거해줍니다. 물로 헹구고 물기 닦은 다음에 스킨케어 잘 하시면 돼요. 필링 젤 종류가 되게 많은데 제가 느끼기에는 거의 비슷해요. 쓰기 편하고 저렴하게 나와가지고 요거 추천드리고, 뭐 효소 세안제나 각질 패드 이런 거 쓰시는 분들은 그런 거 쓰셔도 됩니다. 이거 필링 젤 안 쓰고. 여름에 추천했던 클레이 마스크, 피지랑 각질을 같이 가져가는 건데 피부가 조금 건조해지는 특성이 있어서 극지성이라서 겨울에도 기름이 넘친다 이런 분들은 오케이지만, 그러지 않고 어 약간 건조하다 겨울에 라고 하시는 대부분의 분들은 필링 젤을 조금 더 겨울에는 추천드립니다. 장벽크림이라고 하는 것들이 요즘에 또 막 키워드더라고요. 호호바 오일이 있어요. 나이미라는 브랜드 거를 저도 종종 쓰는데 크림 바르고 그거를 한번 얇게 깔고 자면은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을 때 건조함이 덜합니다. 오일 쓰는 거는 취향이 좀 있을 수 있어서 많이 건조하신 분들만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땀 냄새가 좀 덜 나기 때문에 확실히 향수 쓰기 좋은 계절인데, 가성비 있는 것 중에 추천드리면 그라펜의 레더 퍼퓸도 괜찮았고, 티벳 동생님 무텐다드 콜라보 하신 거 스모크 우드 요것도 괜찮고, 가격대 있는 거 중에 저는 요즘에 제일 많이 뿌리는 거 디올 소바주 갑자기 뭔가 꽂혀가지고 제일 많이 뿌리고 있고, 이솝의 이더시스라는 향이 있더라고요. 남자 냄새 많이 안 나고 되게 깔끔한 우디 향인데 최근에 광태님 오셨을 때 선물로 하나 드렸습니다. 향수 컨텐츠는 조만간 세이로그님 오셔가지고 쫙 정리 한번 할 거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근데 향수는 맡아보고 사셔라. 겨울에 남자들이 신경 써줘야 되는 거는 이제 여름에는 머리 냄새 이런 거 신경 썼다면 겨울에는 정전기가 나면은 그렇게 사람이 없어 보일 수가 없어요. 그런 거를 잡아주는데 제일 사실 효과적인 거는 트리트먼트입니다. 헤슬 거랑 그로워스. 제가 써본 트리트먼트 중에 제일 좀 유분기가 좀 덜하고 헹궜을 때 뭔가 계속 안 씻기는 것 같은 그런 느낌 드는 트리트먼트 저 되게 싫어하거든요. 그런 느낌도 상대적으로 덜하고 두피에 닿아도 괜찮습니다. 여자분들은 트리트먼트 쓸 때 이렇게 쓰시거든요. 실리콘이나 두피에 닿았을 때 좀 안 좋은 성분이 있어도 괜찮은데 남자분들 머리가 짧잖아요. 그러면 약간 이렇게 쓸 수밖에 없는데 그러면 아무리 조심해도 트리트먼트가 닿아요. 실리콘 들어있는 건 웬만하면 추천 안 드리는데 이 두 개는 두피에 닿아도 되는 거라서 그런 점에서도 쓰셔도 괜찮다. 헤슬은 살짝 콩 냄새 나고요. 그로워스는 살짝 미용실 냄새 나요. 향에 따라 골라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도 내가 막 갈라지고 겨울에 막 좀 뜬다 하시는 분들은 헤어 오일 써보시는 거를 진짜 적극 추천드립니다. 과한 느낌 별로 안 들고 건조한 거는 잡아주면서 살짝 wet hair 느낌 내기 되게 좋거든요. 얘 가성비도 좋고 향도 그냥 무난하고 너무 무겁지 않아가지고 오일도 한번 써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히터 많이 트는 분들은 좀 필요하실 것 같아서 극 가성비 하나 찾았습니다. 홀리카 홀리카 쿠팡에서 칠천 원 주고 샀어요. 아벤느 거 이런 거 물로만 된 거 되게 유명한 것들도 뿌리면 뿌릴수록 건조해지는 것들이 있거든요. 얘는 그런 거 없고 보습도 살짝 되면서 살짝 쿨링감도 있고 너무 괜찮더라고요. 하나 조금 주의해 주시면 좋은 거는 라벤더 오일이나 이런 게 좀 많이 들어있어요. 혹시나 성분 그런 거 쓰셨을 때 좀 예민했다 라고 하는 분들은 좀 안 맞으실 것 같고, 그런 분들은 조금 요거보다는 비싼 거 <laughs> 에스네이처 거 미스트는 쓰고 싶은데 유분감 있는 거 싫다, 가벼운 수분 위주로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요거 추천드리고, 보습 더 되는 거 찾는다 하시는 분들은 유이크 거 크림 미스트 그거 괜찮습니다. 겨울 패션템 이런 것들도 좀 올해는 좀 골라봤는데 발열레이 있잖아요. 다양하게 입어보니까 솔직히 유니클로 거가 감기긴 해요. 은근히 가격이 점점 올라가고 오히려 스파오나 탑텐 거가 가격 대비 되게 괜찮더라고요. 최근에 구매를 했는데 꽤 마음에 드는 거, 요거 장갑 안에 이렇게 패치가 있습니다. 요대로 터치는 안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뚫려 있습니다. 많이 추울 때는 잘 낄 것 같아가지고 요거 추천드리고, 그리고 핫팩 나를 위해 들고 다닌다기보다는 여자친구를 위해 들고 다니는 <laughs> 거라고 군필이면 다 아실만한 그 마이핫 보온대 이거 웬만하면 아실 거예요. 발열 보조 배터리 같은 것들도 많더라고요. 쿠팡에 되게 많아요. 보조 배터리 잘 쓰시는 분들은 이런 걸로 들고 다니셔도 좋을 것 같다. 겨울이 빨리 온 걸 보니까 겨울이 좀 길 것 같아요. 긴 겨울 다들 감기 안 걸리고 보내셨으면 좋겠고, 필요하신 거는 꼭 한번 써보셔서 쾌적한 겨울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건강하십시오.